알피토리TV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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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울 먹고. 오케이. 자, 여기 있어요. 이게. 자, 끝나서 바로 왼쪽.
호호호!
오케이. 아, 여기 흑화된 녀석 있었어요. 푸아. 벌써 깼어요? 도와주세요. 프로스티. 자, 찍기.
찍기!
피해야지. 회피, 회피. 자, 지금.
왜 이렇게 맹치가 많아?
자, 와, 빨라진다. 풍이 더 세다. 아, 팬텀 DDD 너무 힘들어요. 자, 마지막, 마지막. 자, 제가 마지막. 자, 으악.
안녕하세요. 알피토리TV입니다. 오늘 게임은 바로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 레온갈프 구하기인데요. 저는 윤수이고요. 옆에는 누구입니까?
네, 저는 유현상 엄마입니다.
네, 오늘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 레온갈프 구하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Hi.
Let's hi. 자, 일단은 소울 컴플리트 해야 되겠어요, 일단은.
네.
오, 여기 소울 있었어.
따라. 이건 차차차차차차.
차차차차.
아, 네.
자, 위로 올라가 보세요. 이게 밑에 레일이 너무 빨라요. 컨베이어 벨트가 속도가 엄청 빠릅니다.
네.
자, 레어 스톤 먹고요.
레어스톤 감춰져 있었지.
와, 이게 속도가 너무 빨라서.
갈라! 갈라! 응? 갈라!
자, 켜졌어요.
웨이트티가 저거 밟아야 해.
아, 네, 알았어요. 제가 밟아줄게요. 밟고 있을게, 내가. 자, 가서 레온 소울 획득.
인정. 어?
저기 소울 있다. 저거 못 먹을 뻔했어요.
저걸로. 어?
이거 컨베이어 벨트가 너무 빠른데요.
지금이야 목숨을 걸고! 목숨을 걸고 먹으세요.
목숨 걸고 먹었어요?
네.
네, 잘했어요. 자, 이거 소울 다 먹을 수 있을까요, 우리? 자, 빨리 가자.
어,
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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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울 먹고. 아, 휴.
이거 목숨을 걸어야 하는 건가?
자, 목숨을 걸어야 하는 건데, 으악, 마지막에.
저거 왜 이렇게 빨라?
아, 너무 빠르다.
어? 어?
자,
이걸 어떻게
킥으로 가볼까요, 킥? 자, 지금이야, 킥! 와.
신가는 다른 거죠.
자,
소닉으로 갑니다.
오케이. 아이고, 다 먹었어요.
그런데 왜 여기에서 먹을 것 같은데?
잘했어요. 네, 여기 그때 설계도 있던 자리잖아요.
네.
블루코인.
응, 블루코인이야? 굴르면서 통과.
자, 잘했습니다.
간부 소집이다.
<laughs>
역시 메타나이트가 짱이지. 내가 못해가지고.
네, 메타나이트로 왔어요.
네? 그런데 3D펜 아세요?
자,
제가 3D펜을 하거든요.
오케이. 와, 잘하네요.
아, 아니, 얘 풋레비는 뭔데?
자, 메타나이트 힘내세요.
퍼플레비로. 아니, 넌 뭔데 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아, 안타깝네.
포카당하면 너도 죽고 싶지 않으면 이건 당장 항복해고. 빠샤.
자, 흑화된 녀석들 소울을 줍니다.
흑화된 녀석들은 소원을 줍니다.
네, 흑화된 녀석들은 소울을 줍니다.
너 죽고 싶... 호호호호.
자, 이쪽으로 막 숨는다, 두더지들.
어제 도동서.
이거 두더지 잡기 게임 같은데요?
그쵸.
네.
두더지.
아, 여기 이쪽에 사다리가 있던데요?
아, 맞아.
자, 사다리. 자, 슝슝슝슝슝슝. 자, 코인 먹고.
응, 블로코인?
<gasps> 야, 여기도, 여기도. 여기에 스톰 토네이도 있었잖아요.
네, 그런데 지금은? 응, 동전?
코인. 여기도 있나?
응, 없어?
없어.
응, 먹어?
자, 제트 코스터 머금기입니다.
네.
자, 잘했어요.
잘 봐야 해요. 아,
<laughs> 잘 봐야 해요.
이거 스톤 놓친 것 같은데요?
스톤 놓친 것 같아요? 자,
스톤 놓친 것 같은데요?
여기 있다. 아니에요. 잘하고 있어요. 자, 슝. 자, 잘 피하고. 이제 한 방 맞으면 가는데요.
응, 아니야.
자, 여기, 여기.
호.
자, 저기 가다가 왼쪽에 있어요. 이게. 자, 끝나서 바로 왼쪽.
호호호!
오케이. 야,
너 또 어디지?
잘했어요. 여기 있잖아요. 자, 마지막 녹색 스톤.
목숨을
목숨을 걸었어요.
네.
<laughs> 자,
근데 왜
잘했습니다. 자, 그런데 왜 에피린이 안 나오지?
설마 여기에 또 있는 건 아니지?
아, 또 있을까요, 여기에? 자, 제발 에피린, 에피린, 에피린 나와줘. 아, 여기 흑화된 녀석 있었어요. 자, 아, 다 먹었습니다.
그거
자, 이제, 와, 보스전입니다.
미안!
보스전.
보스전이 아니죠? 보스전?
보스전 아니에요?
네.
아, 그런가요?
네. 여기 물탱, 왜 물탱크로 싸워요?
물탱크네요.
보스전을
아, 그렇군요. 네.
무기로 싸워야죠.
자, 오, 여기 엣지 나와서 엣지. 자, 물풍선이 더 셀까요? 엣지가 더 셀까요?
당연히 물탱크지.
물풍선 대 엣지. 오케이. 자, 끼우면 뭘 줄 것 같아요.
물,
푸앙. 자, 소울. 자, 이거 먹자.
바이바이.
닭다리.
이번엔 또
이번에는 고리 머금기.
내가 싸우면 되겠네요.
자, 오, 와일드 봉커스. 으악, 으악. <laughs> 자, 지금이야. 자, 어서 바람을 불어. 훅, 훅. 오케이.
제발 먹을 게 없어.
먹을 것 좀 주세요. 자, 여기도 갖다.
처치하라.
자, 처치하라? 누구를? 아, 여기 뭐 있구나. 자, 제가 처치했어요. <laughs> 아, 난 떨어진다.
참깨.
여기 먹을 거 있다.
근데
아, 웨이들디 못 올라가고 있어. 으아. 오케이.
바이바이.
하이파이브. 이번에는
이번엔 또 자판기네.
자판기.
이번엔 또 자판기네.
자, 오, 이번에는 보스가, 저는 아이스를 맡을게요.
저 스와니나를 맡을게요. 네.
자, 자.
응, 벌써 깼어.
오, 벌써 깼어요?
응.
자, 얘 도와주세요.
응.
프로스티. 자, 오케이.
음료수 켰네.
자, 떨어지면서 점프. 으악. <laughs> 자, 이게 오른쪽으로 떨어져야 됩니다. 오른쪽, 오른쪽.
있다?
오, 오케이.
참깨.
잘했어요.
쏠 먹고 햄버거 먹고.
햄버거 먹고 워프하고. 여기 토네이도 먹자. 토네이도.
톤톤에, 톤톤에.
토네이도. 네, 좋아요.
이게 다 배가 활동기 시작한다.
시작한다. 자,
이 와일드디는 안 맡아도 돼요.
이 녀석이. 네. 자, 그러면은 커비가 도와주세요. 아, 커비가 무찔러 주세요.
네?
자,
커비가 못
커비가 무찌른다. 이야, 나도 대나무 헬리콥터 있다고. 자, 스톰 토네이도 다 빨아들입니다.
그런데 그거 알아요?
자, 찍기.
찍기!
자, 오, 소울 3개짜리. 자,
오호!
오호! 야, 이제 팬텀 와일드 디디디입니다.
크리스천이나 패턴, 크리스천이나
빠른 게 좋지 않을까요? 빠른 거?
알겠습니다.
네.
여긴 그냥 소울만 모으지 미션이 없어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좋아요.
자, 가보자.
나도 토네이도 할 수 있다고!
나도 토네이도 할 수 있다고.
아!
좀 피해야겠다, 이번에는. 자, 잘 피하면서.
토네이도라고, 이 녀석들아!
오, 조심하세요. 자, 지금.
토네이도라고! 폭풍이 뭔지 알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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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폭풍이야, 어?
자, 피하고. 자, 와일드 디디디, 우리도 그만큼 세졌다고. 피해야지. 회피, 회피. 자, 지금.
왜 이렇게 망치가 많아?
공격, 공격, 공격. 자, 공격.
깔수 데미지!
으악.
깔수 데미지! 깔수 데미지!
자.
깔수 데미지!
자, 됐다, 됐다, 됐다. 자, 망치 삼킬래요?
깔수 데미지! 아니요?
아니요? 그냥?
와, 운성 못해! 운성 못해!
야, 이거 아무래도 <laughs> 엄마 죽고 부활해야 될 것 같은데, 왠지.
왜요? 왜 이렇게 원로 뛰어다녀? 원로, 원로, 원로.
자, 와일드, 와일드잖아요, 와일드.
원로.
자, 와, 빨아들인다.
와, 빨아들인다! 폭풍이 더 셀까?
자, 저 살아났어요.
빨아들이는 게 더 셀까?
자, 폭풍이 더 세다.
폭풍이 더 세다!
폭풍이 더 세다.
나도 빨아들일 수 있다고, 이 와일드 디디디야!
자, 조심하세요. 으악, 잠깐만. 잠깐만. 커비야, 조심해.
불조심!
불조심. 자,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점프하세요, 점프. 자, 마지막.
응, 아직은 아니야.
자, 으악. 자, 제가 공격할게요.
네?
자,
저 두 대 맞으면 죽어요.
지금 얘가 헥헥거릴 때 해야 되는데.
우와, 이거는 뭔데?
아, 또 나타났네. 야, 이거 진짜 힘들다. 너무 힘들다.
팬텀이라서 그래.
아, 팬텀 디디디 너무 힘들어요.
그래도 저 포기하지 않고 싸울 거예요.
네. 으아, 지금 해야 되는데, 지금. 헥헥헥헥 할 때.
오케이. 아, 뜨거워.
으아, 뜨거워.
불조심.
불조심. <laughs> 불조심. 자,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아, 우리가 왜 해피를 안 했?
와, 해피, 해피, 해피.
우리가 왜 해피를 안 했을까?
자, 저 팬텀 디디디 얼마 안 남았는데, 아, 커비도 얼마 안 남았어요. 자, 마지막, 마지막. 자, 제가 마지막. 자, 으악, 오케이.
오케이. 그럼 아디오스.
우와, 진짜 힘들었다. 진짜 힘들었다, 이거. 와, 오, 진짜 힘들었어요.
네.
야, 잘했습니다.
제발 소울 컴플리트. 제발 소울 컴플리트.
소울 컴플리트.
아이, 설마 하나 모자란 건 아니겠지?
와, 소울 컴플리트. 와, 잘했습니다. 잘했어요.
전 저게 먼지바람인 줄 알았어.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300개 다 모았어.
300개. 와, 다 모았어요.
아이,
하이. 레온의 소울을 모두 수집했습니다. 특별한 피규어를 present. 선물한대요, 선물.
설마 레온갈프는 아니겠지?
레온갈프. 이야, 레온갈프와 캐롤라인. 특별한 피규어를 받았어요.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포가튼 랜드. 자, 현성아, 오늘 엄마와 함께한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 어땠나요?
재밌었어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포가튼 랜드에서 다시 만나요.
네.
인사하고.
구독, 좋아요 꼭꼭 누르면 또 하이 영상을 만들어 드릴게요. 그냥 안녕, 짱!
친구들 안녕.
찡긋.
찡긋.